You really need to sit one out.
앞손, 앞손, 앞손이 중요해. 앞손, 앞손이 먼저 나가야 돼. 왜냐면 봐봐. 앞손이 나오면 못 들어와.
야.
그래서 때를 못 주는 거야.
포지션이 바뀌었어.
앞손, 앞손. 아니, 앞손을 먼저, 먼저 들어가고.
아빠 one two three one two three.
잽잽 원투를 먼저 말하면 배운 대로를 배운 대로. 그렇지, 그렇지. 위빙으로 들어가서 엎어. <laughs>
Body body. 얼굴 치고 싶으면 body를 쳐.
아, 로, 로키. 로키, 로키. 로키를 치면 가드가 열린다고. 그렇지.
안 봐, 안 봐. 안 봐, 걸어. 아빠, 나, 아빠.
그렇지. 어, 이거 막 이거 다운이야. 이거 내가 볼 때 세션 다운이야, 지금 방금. 라이트 훅이 제대로 들어갔어. 그렇지. 또 이거 또 다운이야, 이것도. 왜냐면 턱이 이게 딱 맞았잖아.
Body, body. 오토바이 시동 거는 거.
<laughs>
아빠 파리.
그렇지. 앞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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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손 주고, 그렇지, 앞손 주고, 그렇지. 앞손 주니까 열리잖아. 앞손, 앞손, 그렇지, 앞손 먼저 주고, 라이트, 라이트, 그렇지, 라이트, 라이트.
내려간다, 이제. 자, 삼 초, 삼 초.
삼십 초, 삼십 초. 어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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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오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Low kick.
그렇지, 그렇지. 위빙, 위빙, 그렇지, 위빙, 그렇지.
Body, body. Body, body.
그래서
십 초.
그렇지, 그렇지.
붙어, 붙어!
그렇지.
그렇지, 일로 와.
네.
이 라운드 한다.
일 라운드가 이렇게, 일 라운드가 이게 지금 숨도 못 쉬잖아, 지금 둘 다.
내려가요, 바꿔.
자, 십 초, 십 초. 자, 정신 차리고. 구, 땡, 땡, 땡. 파이, 파이.
그렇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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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완전 지금.
붙어, 붙어.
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기니까 가까이 붙어서 해야 돼.
니 진짜 길잖아. 관장님 했던 말 기억 안 나? 음. 형 말고.
<laughs>
아니야.
앞손 주고 잽 주면서.
그렇지?
옷 잡아, 옷 잡아.
<laughs> 맞아, 로키. 가드 내려가잖아.
오, 좋았어, 좋았어. 그러기 전에, 그러기 다운, 다운, 다운.
제 밟고. 내가 하는 말 다 차근차근 들고 있어. 아빠, 아빠한테 하는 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앞손 주고, 앞손 주고. 어디, 어디 봐, 어디 봐. 경기 중에 어디 봐. 이러면 진 거야. 봐봐, 지금 바로 앞손 막았잖아.
한손 팔, 한손 팔. 아빠 가재 펀치.
잽 주고, 잽 주고. 그렇지! 아우! 카운터, 카운터.
아빠 관장님이, 관장님이 가르쳐주셨던 거. 카운터 주면 하는 거.
붙어, 붙으면서 훅. 그렇지!
카운터 주면 하는 거. 자, 팔 잡지 말고 다시 청은.
반, 반칙해, 반칙해.
예.
<laughs>
점수 깎을 거야.
어, 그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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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기. 어?
아빠!
이거 제대로 나왔다, 이거는.
아빠! 페인트, 페인트! 상대 지금 졌다고.
삼십 초, 마지막 삼십 초!
삼 초, 삼 초!
어, 그렇지, 그렇지!
그치, 그치.
안 던지고 라이트.
야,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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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자, 자, 서로 악수, 악수. 아, 아무 안 하고.
안아주고.